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의 맨체스터 시티가 괴물 공격수 엘링 홀란드의 다섯 골을 앞세워 루턴 타운을 누르고 에프에이컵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영국 루턴에 위치한 케니워스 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십육 강에서 루턴 타운에 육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디펜딩 챔피언 맨시티는 팔 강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다섯 골을 넣은 홀란드와 네 개의 도움을 기록한 미드필더 케빈 더브라위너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맨시티는 전반 삼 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했는데 케빈 더브라위너의 패스를 받은 홀란드가 왼발 슈팅으로 승부의 균형을 깼습니다. 선제골을 넣은 맨시티는 이후 상승세를 그렸고 홀란드의 원맨쇼가 시작됐습니다. 그는 전반 십팔 분과 사십 분에 두 골을 더 넣으며 해트트릭을 완성했습니다. 세 골 모두 더브라위너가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루턴에선 조던 클라크가 전반 종료 직전 한 골 만회했습니다. 이어 클라크가 후반 칠 분 멀티골을 터뜨리며 두 팀의 간격을 한 골 차까지 좁혔습니다. 하지만 다시 홀란드가 골을 기록했습니다. 후반 십 분 더 브라위너와 호흡을 맞춰 골을 넣었습니다. 홀란드는 후반 십삼 분 베르나르도 실바의 도움을 받아 이날 경기 다섯 번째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맨시티는 후반 이십칠 분 미드필더 마테오 코바치치의 추가골에 힘입어 원정에서 육 대 이 대승을 거뒀습니다. 맨시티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잘 나가는 팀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치열한 선두 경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최신 우승 예측에서 맨시티의 우승 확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타애널리스트는 지난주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반영한 새로운 우승 확률 예측을 내놨습니다. 지난주 리그 경기에서 세 팀은 나란히 승리를 거뒀습니다. 승점 육십 점으로 선두인 리버풀은 루턴타운을 상대로 사 대 일로 이겼고 승점 오십구 점의 이 위 맨시티는 필 포든의 결승골을 앞세워 본머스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승점 오십팔 점인 아스널은 뉴캐슬 유나이티드를 사 대 일로 완파했습니다. 세 팀이 나란히 승리했는데 옵타의 우승 예측 확률은 일 대 영으로 신승을 거둔 맨시티가 가장 높게 올라갔습니다. 지난주 사십육 점 칠 퍼센트에서 오십 점 육 퍼센트로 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나 올랐습니다. 옵타는 열심히 뛰며 아슬아슬한 승리를 거두는 것이 챔피언의 특징이라면서 맨시티는 올 시즌 십팔 승 가운데 칠 승이 한 골 차이 승리였고 잡아야 할 경기를 잡아내는 맨시티의 저력에 높은 점수를 줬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맨시티의 우승 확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으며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프리미어리그 사 연패를 달성하는 최초의 팀이 되는데 동전 뒤집기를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리그 선두에 카라바오컵 우승 트로피까지 들어올린 리버풀의 우승 확률은 루턴타운전 대승에도 불구하고 크게 하락했습니다. 사십 점 사 퍼센트에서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사 점 삼 퍼센트포인트나 하락했습니다. 이에 따라 맨시티와의 격차는 십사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벌어졌습니다. 옵타는 경쟁자 맨시티와 아스널이 모두 승리하면서 리버풀은 압박을 받게 됐으며 자신들의 경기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스널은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올라 십삼 점 삼 퍼센트로 예측됐습니다.
한편 리그 사 위 애스턴 빌라는 영 점 일 퍼센트였던 실낱 같은 우승 확률이 영 퍼센트로 떨어졌고 오 위 토트넘 역시 영 퍼센트로 예측됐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는 맨시티의 우승 확률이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가운데 맨체스터 시티가 구 년째 동행하는 월드클래스 미드필더 케빈 더브라위너를 내보낼 준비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영국의 축구 매체 팀토크는 맨시티가 더브라위너 판매에 그 어느 때보다 열려있다며 그의 이적에 청신호가 켜졌음을 알렸습니다. 더브라위너와 맨시티 동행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끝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당사자는 재계약을 맺고 선수 생활 끝까지 이어나갈지 혹은 이적료를 노리고 매각에 합의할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 계약 기간이 일 년 남게 되는 올 여름이 이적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의 일부 리그 구단들이 더브라위너 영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명문 알 이티하드는 지난 여름 더브라위너를 영입하기 위해 접근한 적이 있습니다. 팀토크는 당시 맨시티는 사우디의 제안에 문을 굳게 닫았지만 알 이티하드는 여전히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접근에 맨시티 또한 과거와 달리 문을 연 것으로 보입니다. 맨시티는 지난 여름에도 리야드 마레즈와 에므리크 라포르트를 사우디에 매각하며 총 구백억 원에 달하는 이적료를 챙겼습니다. 이에 맨시티는 더브라위너 또한 올 여름 판매하며 짭짤한 수익을 거두길 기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사우디아라비아 측이 구매하길 원하는 가격과 맨시티가 제시하는 가격에는 다소 큰 차이가 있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알 이티하드는 육천만 파운드, 한국 돈 천억 원을 원하고 있는 반면 맨시티는 최소 구천만 파운드, 한국 돈 천오백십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 팀 간 계약에 대해서는 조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만 더브라위너와 펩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 등 이해관계자들은 모두 이적에 찬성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팀토크는 더브라위너가 올 시즌 부상으로 약간 밀리는 낌새가 보이니 맨시티가 그의 판매에 훨씬 열린 자세로 임하고 있다며 과르디올라 감독 또한 그의 제자에 작별 인사를 할 준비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더브라위너 또한 미래에 열린 마음을 갖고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팀토크는 더브라위너가 현재 자신의 미래를 고려하는 중이며 사우디아라비아로의 이적은 그의 상상을 초월하는 부를 쌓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더브라위너가 단순히 돈만 보고 이적을 결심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팀토크는 더브라위너는 돈이 부족하지 않다며 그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로의 깜짝 이적을 준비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는 지난해 리오넬 메시를 영입하 몇 리그 흥행을 이뤄낸 바 있는데 현재 메시는 인터 마이애미에서 선수 생활 말년을 즐기고 있습니다. 결국 더브라위너의 이적은 구단의 이익과 개인 선호도 간의 차이로 인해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메이저리그 사커가 사우디 프로리그만큼 경제적으로 풍족한 리그는 아니기 때문에 이적료 측면에서 맨시티가 더브라위너를 처분하며 적지 않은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더브라위너가 올 시즌을 끝으로 맨시티를 떠난다면 명확한 구단의 전설로 남을 수 있습니다. 맨시티의 리그 우승 오 회와 리그컵 우승 오 회, 그리고 에프에이컵 우승 이 회와 챔피언스리그 우승 일 회까지 수많은 우승 트로피를 거머쥔 더브라위너는 개인 커리어에서도 금자탑을 쌓았습니다. 총 두 번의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상을 받았고 네 차례의 프리미어리그 도움왕을 수상하기도 했으며 도움왕 기록의 경우 역대 최다 횟수 수상자이기도 합니다.
더브라위너가 맨시티를 떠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과르디올라 감독 또한 지난 십이월 올 시즌 트래블을 이룬다면 은퇴하겠다고 발언한 바 있습니다. 물론 지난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에 이어 또다시 트래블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뉘앙스의 발언이라고 분석됐으나 그 또한 맨시티 감독직을 내려놓고 떠난다는 소문이 무성해 맨시티 팬들은 올 시즌을 끝으로 과거의 맨시티와 작별 인사를 고할지도 모르게 됐습니다. 이렇게 더브라위너의 이적설이 대두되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은 이와 반대로 이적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영국 풋볼 인사이더 소속 피터 오루크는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위태로운 계약 상황에도 불구하고 캡틴 손흥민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을 앞두고 사우디아라비아 프로페셔널 리그 클럽들과 폭넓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매체는 손흥민이 토트넘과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계약되어 있지만 토트넘은 손흥민과 재계약을 논의할 것이고 이미 비공식 회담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모든 대회를 합쳐 스물세 경기 열두 골 육 도움을 기록했고 올 시즌부터 주장 완장을 차고 있으며 클럽 역대 최다 득점자 삼 위에 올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 국가대표로도 백이십이 경기 마흔네 골을 넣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국 더하드 태클도 토트넘은 손흥민 매각에 관심이 없으며 계약 연장과 관련해 공식적인 대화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체는 그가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이고 토트넘은 장기적인 계약을 확보하는 게 좋을 것이며 토트넘 합류 이후 대체 불가 자원으로서 맹활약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영국 원풋볼 또한 손흥민은 주급 십구만 파운드, 한국 돈 삼억 이천백만 원을 받고 있어 토트넘은 중동에서 제공할 것보다 매력적인 금액을 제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시즌 토트넘은 히샬리송과 이브 비수마, 그리고 이반 페리시치 등을 영입하며 무관 탈출을 노렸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잉글랜드 풋볼리그컵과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그리고 챔피언스리그에서 모두 탈락했고 리그에선 최종 순위 칠 위에 그치며 유럽 대항전 티켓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승 청부사 안토니오 콘테 감독도 경질 수순을 밟았습니다. 대대적인 투자에도 내용과 결과 모두 잡지 못한 것이 컸습니다. 여기에 선수단은 물론 클럽 구성원 전체를 비판하는 논란의 인터뷰가 불씨가 되어 끝내 지휘봉을 내려놓게 됐습니다. 절치부심한 토트넘은 엔제 포스테코글루 신임 감독과 함께 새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도 신임 감독을 위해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새로운 캡틴은 손흥민이었습니다. 손흥민 주장 선임 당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이 훌륭한 리더십을 보유했고 주장으로 이상적이며 우리 모두가 그를 세계적인 선수로 알고 있고 드레싱룸에 있는 모두에게 존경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은 그룹을 초월하고 단순히 인기 때문이 아니라 경기에서 성취한 것이라고 치켜세웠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언급한 그룹은 선수단 내 친목 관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입단 이래 선수단 모든 그룹을 아우르는 리더십을 보여줬습니다. 누구나 편하게 다가오고 기댈 수 있는 정신적인 지주입니다. 단순히 토트넘에서 오래 뛰어 입지가 좋기 때문이라 보기 힘듭니다. 그라운드 안팎에서 노력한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높게 평가한 것도 이 부분입니다. 인기만으로는 내릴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토트넘은 오랜 기간 무관에 빠져 있으며 winning mentality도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안토니오 콘테 감독도 선수단 정신력을 지적했던 적이 있습니다. 캡틴 손흥민은 그런 부분을 해결해야 하는 중책을 짊어지고 완장을 차게 됐습니다. 손흥민은 이제 토트넘과 종신 계약을 체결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앞서도 손흥민은 돈 대신 명예를 선택했습니다. 지난 시즌 종료 이후 손흥민은 전 세계 슈퍼스타를 쓸어 담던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글로벌 매체 이에스피엔은 알 이티하드가 손흥민을 육천만 유로, 한국 돈 팔백육십육억 원의 보너스를 얹은 금액으로 그를 영입할 준비가 되어 있고 연봉 삼천만 유로, 한국 돈 사백삼십삼억 원에 달하는 사 년 계약을 제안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씨비에스 스포츠 이적시장 전문가 벤 제이콥스도 손흥민은 이천이십사 년 사우디가 노리는 목표이며 이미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상황을 계속 주시해야 할 것이며 계약 만료와 함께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돈보다 명예를 선택했습니다. 지난해 유월 A매치 이후 손흥민은 이피엘에서 할 일이 많이 남았고 기성용이 예전에 한국 주장은 중국에 가지 않는다고 말한 것처럼 지금은 돈이 중요하지 않고 축구에 대한 자부심과 좋아하는 리그에서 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은 축구 역사상 다시는 볼 수 없을 수 있는 위대한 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돈 대신 명예, 그리고 사우디 대신 토트넘을 선택해 리빙 레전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어쩌면 사실상 은퇴 직전까지 함께하는 종신 계약이 예상되는 가운데 토트넘의 파격적인 대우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과의 계약에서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과 계약한다면 진짜 많이 받아야 합니다. 토트넘은 올해도 무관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현실적으로 빅포에 진입해 챔피언스리그만 나가도 다행인데 그렇다면 앞으로도 손흥민은 무관으로 커리어를 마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승도 못하는 구단에 남으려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주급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최소 주급 육억 이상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구단에 기여한 바도 크고 앞으로도 사 년 이상은 쌩쌩하게 뛸 수 있습니다. 더브라위너는 손흥민보다 돈도 많이 받고 있고 우승컵도 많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룬 것들이 많아 사우디나 미국으로 떠나도 별로 미련이 없겠지만 손흥민은 팀을 잘못 만나 여태까지 우승컵도 없습니다. 부디 손흥민이 많은 몸값을 받고 계약에 성공해 남은 축구 인생에서 우승컵을 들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티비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지난 시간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으셨을 테고 힘든 기억들도 있으셨을 텐데 행복하기 위해서 불행했던 기억들은 모두 의식적으로 버리고 좋은 기억들만 남기세요. 어떤 아쉬움이나 후회가 남는다면 그 또한 내일을 살아가게 하는 인생의 경험일 테니 너무 괘념치 마세요. 무엇보다 가장 소중한 건 바로 당신 자기 자신입니다.
소중한 당신을 한때의 부질없는 걱정과 고민들로 괴롭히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도착할 수 있습니다. 어떤 속도로 걷던지 하물며 잠시 멈추더라도 항상 행복하기를, 가장 당신답게 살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올해에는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기적처럼 이루어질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많이 웃고 더 적게 울며 문득문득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